아,
내 말지 사이퍼 있다고. 무조건 사이퍼 여기.
야야, 나 지금 의자가 뜨거운데?
근데 연막 두 명이네. 아씨.
의자가 지금, 야, 히터 틀어놨는데.
정말 무슨 각이 하겠네.
나 사이퍼 죽겠다.
아씨, 연막. 연막 개같네 글로 보는데.
와.
맛있게 먹게. 우와 씨. 돌려 돌려 돌려. 내가 여기 숨어 있어 볼게.
아, 더워 뒤지겠는데 닭살도다.
안녕. 하고 있어.
5대 3인데 임마.
출발 간다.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그림자가 간다.
미드 한 명.
살려주라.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하나 사이트 일단.
What?
아! 포세이큰. 아, 내 포세이큰도 못 먹었어.
어디로?
시야를 훔쳐주지.
야, 이씨. 연막을 깔아야지 먼저.
아하.
그림자가 간다. 재장전 중.
아니.
그림자 소환.
오픈스럽게.
아.
여기다.
그랬어. 두 마리. 아니, 나 왜 죽은 거야? 나이스.
어이구, 브림스톤 헤드 스팅어.
아, 그거 조준하지 마. 너 그냥 숨어 있어. 조준하지 마. 너 그거. 그거 조준하지 마. 그냥 러는 건 러는 건.
그림자가 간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걸 나가자. 어차피 너 죽을 것 같아. 어차피. 어차피 저.
아!
됐어. 됐어.
142인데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명, 한 명 있어야 돼. 아이씨, 나 피킹하다 죽었어.
아,
아, 죽었네 이거.
많이.
조심스럽게.
이쪽이야. 섬광탄이다.
뭐야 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는 안 된다. 나이스!
총만 뺄게.
총 하나 먹고 아니면 돌자. 총 하나 먹고. 아, 까비.
야.
진입이 늦어지잖아 이 멍청한 놈아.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응, 잘 가고.
오.
재장전 중.
스파이크를 떨어뜨렸어.
스파이크 확보. 한명지야.
이거지.
어, 야야야, 피해라 피해라 피해라.
지옥불을 받아라.
이야.
레이지 너무 미안한데? 야, 나 개멍청, 나 씨, 아, 실력이 나 왜 이러지? 아니 이길 수 있어. 연막을 여기다가 하나 깔고 이쪽 부분에 하나 깔자. 연막 두 개 있어. 그리고 네가 여기 그냥 먹어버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그냥 거기 먼저. 어.
그림자 소환.
아이고야. 잡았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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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브림 안 나갔어 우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내밀어도 돼, 안 내밀어도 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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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네. 아, 브림 죽였으면 됐었는데.
클러치.
잘했어.
아이고 나이스. 브림까지 불가능함이 있었던 거지 이게.
수류탄!
나 조준 좀 바꿨는데 괜찮은데? 미드 하나?
아프겠네.
아이고. 어, 불쌍하다 얘. 참 알바로.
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두 명째야.
위에서 적 발견.
섬광탄이다.
재장전 중.
내 앞에 한번
드디어 설치를 하겠구나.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못 들어오게 막고 있죠?
어?
왜 나간 거지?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나 피가 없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나 피 1이었어. 괜찮아, 오픈 소리잖아. 아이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까비 까비 이길 수 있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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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이스.
클러치.
아, 오딘 개 같네. 어, 가보.
나이스. 나이스.
놈들이
공수 교대.
이기니까 씨.
미드에다가 하나. 여기.
그림자가 간다.
미드 조심.
미드 조심, 미드 조심. 어우.
야, 한 명이다.
림스 한 명인데?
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가, 가, 가. 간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나이스.
뭐야?
씨발, 뭐야?
천천히, 천천히.
-30인 레닉스. 야야, 사이파이 침착 좀 해라, 침착 좀. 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에이스는 안 된다.
아. 할 것 같은데.
나이스! 이거야. 잘했어 잘했어. 그냥 A 몇 명.
야.
그림자 소환.
아니 클래식으로 2kill을 했네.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재장전 중.
오딘 들고 있어 지금.
그림자가 간다.
어디만 쳐보냐고요 아까부터. 나이스! 뒤 잘 잡았다. 야, 돌리나 보다. 야, 하고 있어. 야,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 단체로 다 돌린다. 야.
살려, 살려, 살려줘. 돌린다.
아이 뭔.
네 위치는 파악됐다.
I know exactly where you are. 그렇죠. 아니 레이나가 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차례 녀석. 궁극기 준비 완료.
쓰는 거야 이러면 우리. 한 번에 맡겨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나님?
매치 포인트.
Mid 하나. 많다. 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몇 대 때려놨다.
뭐해?
와.
여기다 여기다. 이거 맞아?
우리 이렇게 총 많이 떨구는 게 맞아.
드디어 이겼다 야.
터뜨리는 건 내가 한다.
야 개멋있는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자,
야, 스파 먹었다. 진짜 총구 보였다 여기. 나가 나가 나가. B 간다 B 간다 B 간다. A 절대 못 가고. 너 여기서 뭐하니?
B B B B B.
적 제거 완료.
스파이크 설치.
도와줘 나 뒤져.
네 위치는 파악됐다.
아 제발 너 왜 거기 갔어. 이길 수 있어. 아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우리는 3명이고 쟤네 2명이야.
피닉스지.
아이씨 닉스.
그리고 클럽은 궁이 있지.
이제 좀 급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얘들아.
B에서 적 잘 안 보일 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럽 궁 있다.
Nice 됐다.
B 지점
재미있었어?
아 빨리 빨리.
적 발견.
이제 내 차례야.
Nice. 야 내 오퍼 좀 먹어줘 알렉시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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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재장전 중.
궁극기 준비 완료. 스파이크 해체 완료.
예. 야 뭐해 이 미친놈아. Nice.
오케이. 어디? Mid 문 닫았어?
그런 거야.
그림자가 간다.
그래서 뭐야 쌍남자 봐봐. 확실히 쌍남자야. 내 Q 못 써 어차피.
재장전 중.
병신 됐어.
어.
돌리나 보다.
가는 중.
조심해.
아 레이나 A 기다리고 있던데?
어디?
인가? B다 B다 B다.
가는 중.
폭탄 받아라!
어어어. 까비.
찾았다.
오.
그림자가 간다.
아, 좆됐다.
설치한다.
나 피 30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메인 조심, 메인 조심.
재장전 중.
Nice.
아,
공수 교대.
야, 오딘 들어.
추가 시간이 적용됩니다.
그림자 소환. 카메라 꺼졌어. 그림자 소환. 재장전 중. 시야 차단.
아이고, 야, 좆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main, last main. Nice. 나 공포 하나. 어디?
인생 없다. 고마워해. 사이퍼입니다. 사이퍼 A 나무.
알려줘.
어떻게 안 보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가져가자. 마야?
어어, 내밀지 마, 내밀지 마.
뭐 내밀지 마, 내밀지 마는 이 새끼야.
Nice.
수비팀 승리.
너희 너무 뻔해.
이거야.
웃기다 못해.
지리는데? 야, 내가 너보다 밑에 있으면 이건 좀 나 발로란트 신고할 거야.